기다려. 안 돼. 기다려. 오, 잘 참네, 잘 참아. 기다려. 안 돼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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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먹어, 먹어, 먹어. 옳지, 먹어. 먹어, 먹어. 알아. <laughs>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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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먹어, 먹어. 같이 먹어. 먹어, 먹어, 먹어. 먹어, 먹어. 사이좋게 나눠 먹어. 먹어, 먹어. 야, 야, 야. 야, 야, 임마, 같이 나눠 먹어. 야, 임마. 새끼 혼자, 야. <laughs> 야. 혼자 처먹지 말고. 먹어, 먹어, 먹어. 야, 임마, 들고 가지 마라. 야.